또 계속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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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해가 되면, 새해가 되면은요, 아무래도 계획들 세우시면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일자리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좋은 정보 알려주신다고요.
네.
네, 요즘 가장 핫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많이 이야기되고 있죠. 시간제 일자리에 대한 얘기 오늘 나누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네.
네.
취업시장의 화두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먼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시간제 일자리라고 하면요. 법정 근로시간이 하루 여덟 시간, 주 마흔 시간입니다. 이 시간보다 짧게 근무하지만 정규직과 똑같이 복리후생적인 면은 동일하게 가질 수 있다는 면에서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풀타임 근무가 어려운 분들 있잖아요. 육아나 그러면 또 가사일이나 또 학업 때문에 풀타임 근로가 어려운 사람들이 근로시간을 선택해서 근무시간 좀 짧게 근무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근무시간은 짧지만 뭐 임금이나 상여금, 학자금, 성과금, 의료비 등 복리후생은 근로, 정규직과 동일하게 유지한다는 측면에서 좀 주목을 받는데, 이제 시간제 일자리는 또 일자리를 창출하고 근로자의 이러한 필요한 수요도 만족할 수 있다는 곳에서 좀 좋은 일자리라고 이렇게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음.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끔 정말 잘 마련된 그런 제도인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시간제 일자리가 이 마련되게 된 배경은 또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중에서 앞서도 나왔지만 근무 시간이 정말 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문제점도 있고 근로자들이 이제 수요가 좀 바뀐 거죠.
예.
이젠 일만 하고 싶지 않다. 나의 삶의 질을 갖고 싶다.
음.
이렇게 유-, 요구도 높아지고 또 육아나 아니면 그 학업이나 또 이제 그 고령자의 경우에는 장시간 근무할 수 없기 때문에 근무 시간을 짧게 요구하는 측면도 있죠. 또 일자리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일자리 창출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면서 이제 시간제 일자리가 이제 화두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정규직과 혜택은 같은데 이제 덜 일하는 거잖아요.
네네.
정규직에 속하는 건가요? 비정규직에 속하는 건가요, 그러면?
네, 굉장히 애매한데요.
예.
사실 우리나라에서 흔히 사용되는 정규직, 비정규직 용어는 법률 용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뭐 단시간 근로자, 기간제 근로자, 파견 근로자를 그냥 뭐 통틀어서 비정규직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렇다고 했을 때는 시간제 일자리는 근로시간이 짧기 때문에 비정규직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하지만 근로시간 외에 복지적인 측면에서는 정규직과 동일하다는 측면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비정규직이랑은 조금 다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근로자들에게 필요한 점들만 쏙쏙 뽑아서 만든 게 바로 이 시간제 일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자, 그렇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이 시간제 일자리를 창출할 경우에 불리한 점은 없을까요?
사실 그 시간제 일자리가 들어 근무 시간이 짧아지면 그만큼 기존에 일했던 시간을 채워야 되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력을 더 뽑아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럼 인건비가 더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정부에서는 이런 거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반듯한 시간제 일자리 지원금이 있습니다.
음.
예.
여기에 대해서는 좀 절차가 필요한데요.
네.
먼저는 이 그 기업에서 고용지원센터에 시간제 일자리 창출 계획서를 제출을 합니다.
네.
그다음에 고용계획센터에서 이 계획서를 승인을 하고 승인한 후에 육 개월 내에 시간제 일자리를 채용을 하면 어, 시간제 일자리 채용 후 삼 개월마다 어, 임금의 오십 퍼센트, 한도 육십만 원 한도에서 일 년간 지원을 해줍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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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지원 시에 어떠한 유의사항 같은 것도 있겠죠?
네, 요즘에 정부지원금 부정수급 문제가 굉장히 많이
그렇죠.
음.
예.
발생하면서 요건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제 일자리인 만큼 시간제 일을 시켜야지 연장근무를 또 시키면 안 됩니다. 두
음.
음.
번째는 시간제 근로자이지만 정규직과 동일하기 때문에 계약 기간을 정해놓으면 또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시간제 일자리를 채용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채용하기 전에 삼 개월, 그만 그 채용하는 기간 동안 십이 개월 동안 해고나 공고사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너 근무 시간이 너무 짧은 경우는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월 육십 시간, 하루에 열다섯 시간 미만으로 근무하는 경우는 또 안 됩니다.
음.
또 부정수급 문제가 발생하면서 추가로 나왔던 부분인데요.
네.
네, 사용자 및 배우자, 사촌 이내 친인척들은 채용하면 지원금 대상이 안 됩니다.
아.
네.
와, 부정수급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탄탄하게 규율로 정해놓고 있는데요.
네.
자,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도는 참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잘 굴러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문이기도 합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그 노동법적 제도가 시간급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들이 장시간 근무하면서 임금을 이제 마-, 만족하고 있는데 근무 시간이 줄어들면 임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로자들이 오히려 시간제 일자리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시간제 이-, 일자리에 대한 수요에 대한 정책이 있으면서도 회사에서는 여기에 대한 그 이미지가 계속 장시간 근무에 대한 조직 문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실 이 정책을 쉽사리 반영하긴 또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음.
또 근로자들은 시간제 일자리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인사 고과나 승진에 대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해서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예.
네.
현재 공공기관에서 시간제 일자리가 많은데요. 근데 너무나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실제로 목적은 뭐 경력 단절 여성이나 뭐 육아나 가사를 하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아닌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시간제 일자리로 임금이 낮은, 질 낮은, 나쁜 이-, 일자리로 또 인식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음. 어. 여러 가지 또 보완해야 될 점들이 굉장히 많이
네.
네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부분들을 좀 보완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노무사님께서는?
사실 앞서 그 서희 씨가 말한 것처럼 시간제 일자리는 이 굉장히 좋은 요소, 정규직, 비정규직 좋은 요소를 뽑아서 만든 것인데 이 인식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자문사 같은 경우에도 시간제 일자리를 아침 뭐 여섯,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하는 일자리를 강제적으로 도입하면서 이제 만 육 세 미만 유아가 있는 경우에 도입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분이 일을 다 마무리 못했는데 다섯 시 되면 퇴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음.
네.
주변 이제 근로자들이 이제 불만이 생기고 회식은 항상 일이 다 끝난 다음에 여섯 시 이후에 하다 보니까 이분은 또 회식에 참석하지 못하고 또
아.
음.
아.
다섯 시 지난 이후에 뭐 전화를 받으면 받아줄 사람이 없으니 또 거래처 간의 갈등이 생기고 이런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어, 무엇보다 이 시간제 일자리에 대한 그 필요성과 그 인식에 대한 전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또 제도적으로 어떠한 조건들을 갖춰야 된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뭐 예를 들자면은 복리후생이 정규직과 동일하다든지 이러한 부분을 명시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 정말 반듯한 시간제 일자리가 되기 위해서는 근로조건이나 복리후생이 동일해야 된, 되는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임금이나 상여금, 학자금, 성과금, 의료비 지원 등 복리후생이 정규직과 동일해야 되고요. 승진에 있어서 불이익이 또 없어야 됩니다. 또 시간제 일자리와 정규직 일자리를 선택적으로 근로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특정 업무가 아닌 전체 업무, 그리고 특정 근로자가 아닌 모든 근로자가 활용 가동, 가능하도록 해서 시간제 이유 일자리를 사용했다고 해서 차별 대우가 받지 않도록 그렇게 제도가 예, 준비되어야겠죠.
그렇군요.
네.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것도 중요한데 잘 적용이 돼야 되는 것도 분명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간제 일자리에 대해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최근 유통업계 롯데 신세계 등에서 반듯한 시간제 일자리를 도입하겠다라고 하면서 계획을 내세웠는데요. 그래서 시간제 일자리지만 복리후생은 동일하게 적용하겠다고 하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듯한 시간제 일자리 하기 위해서는 우선 근로자가 의무적인 아닌 선택적으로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자발성이 전제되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시간제 일자리의 필요성 그리고 의미에 대해서 사회적인 협의, 합의가 한 번 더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시간제 일자리에 대해서 정말 사회적으로 잘 인정이 될 수 있도록 제도적인 것들도 잘 마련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생활 속 법률 상식을 통해서 시간제 일자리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역시 알찬 법률 상식 기대해 볼게요. 네, 한진호 원장님, 오늘은 어떤 건강 정보 주실 건가요?
맞습니다. 네.
오늘 매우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예.
열증과 냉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열증, 냉,